역인데 그걸 보면 이게 무슨 말인지.
메벤져스 캡틴 사 주차에 돌입을 합니다.
자, 우리 친구
그는 마지막 스펙업을 달리기 위해 잡유니크를 삽니다.
도전! <laughs> 아, 이런 것도 재밌잖아.
그렇게 그는 옵션 두 줄을 뽑기 위한 작업에 도전을 합니다.
도전. 먼치의 팔코나이 삼천사백만 원에 도전합니다. 레전더리를 갈 수도 있습니다. 어?
그런데 말입니다. 한 옵션을 뽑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한 번만에 등급업을 해버리는 일이 생기고 맙니다.
<laughs> 이거 참 당황스럽군. <laughs> 아니, 그냥 한번 눌러봤는데 뭐지? <laughs>
그렇게 남은 돈이 이천칠백만 원으로 옵션 두 줄을 향해 가고 있죠.
이거 참. 아, 세 줄도 막 나오는 거, 나오는 거 아니야? 어렵다.
어, 이렇게 소소하게 두 줄을 쟁취하게 됩니다.
어우, 공방. 아, 돈이 없다, 이제.
그 오래 걸렸던 하드 데미안도 이십 분 안짝으로 끝나기 시작합니다.
어, 리레 나가. 안 되겠지.
보상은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고요.
<laughs>
하드스우도 이제 십오 분도 채 걸리지 않습니다. 어느덧 캐릭터들은 주마다 강해지고 있습니다.
어, 뭐야, 벌써 깼어? 뭐야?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고요. 그렇게 그는 노멀 지닐라 연습 모드에도 도전을 하게 됩니다.
아, 갑니다, 갑니다.
이제는 마지막 극딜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포이니스 갑니다. 함장의 명령으로 피니스.
이렇게 노멀 지닐라 연습 모드도 클리어를 했습니다.
컷. 아, 너무 빨리 끝났네, 생각보다. 와, 진짜 빨리 끝났네.
이만 점 보상을 받으면서 additional rare였던 것을 등급업을 해주었고요.
유니크! 제발, 유니크! 제발! 제발!
그는 유니크를 간절히 외치고 있습니다.
제발! 아, 공육은요? 저기요. 유니크! 공육은요?
하지만 공육 퍼센트조차 나오지 않고 있죠.
저기요. 유니크! 공육은요? 어. 아, 이렇게 주실라고, 공육을?
그렇게 유니크 공육 퍼센트를 얻게 됩니다.
아이고, 아이고, 말을 하시지. 이렇게 주신다고. 아이, 난 몰랐잖아. 레전더리. 레전더리! 기적의 레전더리!
그는 욕심을 부리고 있습니다.
아, 안 됐고요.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네요.
땅 유니크 스펙업 천구백삼십삼만.
우리 캡틴 아메리카의 앵글러 컴퍼니도 해줍니다. 확실히 하이 마운틴보다는 쉽더군요.
아하, 에이비비.
아즈모스 협곡도 이제 손쉽게 이천 점을 계속 달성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퍼펙트. 깔끔하게 이천 점 노멀 최고 점수 가져옵니다.
처음에 천 점 찍기도 힘들었던 그 이야기는 이제 쉬워졌습니다.
이천오백 원.
마지막이 될지 모르는 검마의 시작입니다.
어, 맞아. 제일 일 등이었는데 따이 당했네.
마지막으로 유종의미라고나 할까요?
별 지금?
노블 썼습니다.
육인으로 얼마나 빨라졌는지 체감을 느끼고
해도가 지금 여기 이천만이니까 맞네.
오, 이거 안 돼.
그렇게 이제 검마 도전할 준비를
이거 인기도 이거 아껴, 아껴, 아껴. 이거
이거 아껴, 인기도
하게
나중에 먹자.
아껴.
둔켈입니다.
네.
처음에는 거의 삼십 분이 걸렸죠.
야!
그쵸, 우리.
모두 시드링을 넣고
가보자!
나도 우리 집 간다. 이? 와, 일단 피나는 속도 좋아요.
이야기들이 진행이 됩니다.
와!
아, 바인드죠? 바로 진일라 가면 되겠는데요.
쌉 가능이요.
조금만 더 버텨 좀요.
그렇게 육 분 정도 걸려서 하드 둔켈까지 마무리가 되는 모습.
도 아니잖아 지금. 보면은.
마지막 일 퍼센트.
가자.
헛! 오케이, 팔십사 갑니다. 팔십사 갑니다.
보상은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고요.
아, 못 왔습니다. 가기.
야,
아, 십 분 컷!
그 어려웠던 진일라도 십 분 컷이 나고
와우!
맛있다.
있습니다.
그래, 그거 맞아?
자자, 갑니다. 아니, 바로 갑니다.
이야.
보상은
빛나라!
야!
어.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고요.
오, 오, 저, 비싼 거, 비싼 거, 비싼 질러.
어, 이거
피하나요, 피하나요, 피할 사람은 도망가에서 바로 저였고요.
분더진까지 어느덧 노블 컷이 나기 시작했죠.
<laughs>
질 높이
어?
바로 갑니다, 바로 갑니다.
공 때문에 겁마 쉽지 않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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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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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공.
간다!
방어구 상자 하나 나왔고요.
항상이야.
빨리 깼다.
그니까.
노블이 없어도 윌도 십 분 컷이 납니다.
예.
오케이.
아,
제발 빠졌다.
하나만! 아,
어?
보상은 나오지 않았고요.
아! 쉽지 않네.
쓰고.
극딜을 쏟아부어도 끝나지 않았던 그 루시드는
그래서 아무도 안 뜨는 거지. 와, 진짜 무조건 된다.
이제는 순식간에
가자, 가자, 가보자고.
무조건이야. 안 될 수가 없어요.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바로 가보자고.
뭐야? 제발, 오백.
떴다, 떴다, 떴다.
어?
오오오, 쌍상자!
무기 상자와
아,
이상하다.
방어구 상자를 먹습니다.
어? 땅도 있어.
야, 오,
마지막 가엔슬까지
깔끔해. 근데 이거 넣어야 돼, 넣어야 돼, 넣어야 돼, 머리 넣어야 돼.
야, 모르겠다,
마무리가 됩니다.
나이스.
오케이. 가자, 바로 가자고.
잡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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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라.
이건 가능하잖아.
보상은 바로 여기서 가엔링이
가보자고! 어, 떴다! 오.
야, 또 내가 리부트 미안해.
등장합니다.
아, 찍겠어?
먼치는 마지막 돈으로 에디셔널에 도전했습니다.
공삼도 못 찍고? 아, 뭐야.
모든 돈은 다 날려먹었습니다.
진짜 올인했습니다. 돈 없어.
터져요, 곧.
오케이.
검은 마법사의 첫 번째 이야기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괜찮아, 내가 터뜨릴게, 이거 잘.
bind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네, 아래 fountain 깔아놨습니다.
오케이.
어, 형 한 번 더 걸어야 돼.
투바트 갔어 일단.
이거 신생 안 걸렸어. 한 번 더.
어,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철이 형 한 번 더.
오, 어, 뭐가 찍을 것 같아.
쉐를 들었어요.
안 걸렸다, 안 걸렸다, 안 걸렸다, 안 걸렸다.
불안해.
일 페이지를
아까랑 딜이 달라.
이게 이게 너무 갑자기
끝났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자, 두 번으로 롤롤롤롤롤.
원극딜에는 넘기기 쉽지 않아 보입니다.
탈출, 탈출.
도망가. 도망가세요. 탈출.
자, 삼 분 존버 갑시다.
아, 왜, 왜 이런 나도 이게 실수가 있으니까.
극딜이 미스가 나면서 첫
오케이 오케이 선생님.
아니.
번째 도전은 밖으로
오리진 오리진 그랬다가 한 방에 다 죽는 게 아니야.
빨리, 빨리.
나가게 됩니다.
나가, 나가, 나가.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게 좀 힘든 거예요.
두 번째 도전
어씨, 나도
다들 적응을 이렇게
한 페이지
아홉 시
했어.
육십 퍼센트를 남겨두고 다시 도전을 하게 됩니다.
마헌이 누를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신경 쓸 게 너무 많네 진짜.
놓지 못하지. 바로 탈출로 가자. 걸어가자.
세 번째 도전
끝까지 걸어가자.
아, 다 있어요,
삼십삼
자,
다 있어요.
퍼센트를 남겨두고 나가게 됩니다.
나간다. 이제 나간다. 다 왔다. 생존으로 전진을 위한 일보 후퇴.
네 번째 도전 육십오 퍼센트에서
어, 좋다.
제닐라 제로야?
어,
본진을 위한
마무리가 됩니다.
좋은 말이야.
일보.
좀 멀어요.
아, 영어라서 모르겠어.
고.
다음 약속의 날이 왔습니다.
오케이.
그대로의 스펙으로
우와, 빨라.
어우, 멀어. 진짜 멀다.
연습 모드로 이제
어, 잠깐만, 너무 멀다.
멀어요.
클리어를 할
멀어요.
뿌리지.
예정이고요. 패치가 돼서 노브를 이제 검은
일 페이지 갔고요.
bind 걸어야 돼.
어,
오케이.
마법사에서 두 번을 사용할 수 없어서
오, 더블에 뭐야?
제로라서 괜찮아, 근데.
그렇게 다섯 번째 판이 시작하게 됩니다.
오케이.
다섯 번째 판 십일 퍼센트를
다 왔다, 다 왔어.
예비.
남겨두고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
최대 한 번 더.
어, 왔다, 왔다. 어, 뭐야, 한 번 더?
제로의 힘이었을까요? 한 번에 극딜 사이클이
야, 퍼펙트
마무리.
지나갑니다.
깔끔하다.
나 집중, 집중.
마무리 쉐레 조각님.
마무리 좀 일 데카밖에 안 나왔어, 마무리 좀.
이렇게 네 명이서 오십 분여간의
네. 나이스.
아,
시간이 흘러 클리어를 하게 됩니다.
아, 이거 시체로 살아남았다.
야,
어,
하지만
아,
기나긴
여긴 두 명이
두 명 어디
싸움이었다.
없습니다.
갔어?
그렇게 재도전을 하게 되는데요.
안 돼.
태조는 여기 세이람이 영, 영향.
지, 자기가 직접 한 줄.
여섯 명이서 하게 되다 보니
나도 한 줄 알았어.
아니, 누구야, 방금 이거 존나 웃기다.
시간이 더욱더 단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마지막
이 아래 들어있습니다.
바로 클로징 멘트 하네.
형님, 어, 이 전 영상하고 합칠게요.
판에도 한 명이 없습니다.
예.
깔끔하게 육 인 클리어는 아쉽게 못했고요.
환경이 아래 들어온 거 괜찮은 것 같긴 해.
이렇게 메벤져스의 마지막 화가 끝나게 됩니다.
어, 맞아. 딱 그렇게 하면은 더, 더, 더 재밌게 할 수 있으니까.
검은법사 최종 육 인은 격파하지 못했지만
진짜 고생 많았다 재호야. 메벤져스 진짜 재밌었다.
이백만 지르면.
검은마법사 격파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자, 아무쪼록.
메벤져스가 끝난 뒤 그는 시원하게 돈을 지르고 있습니다. 그렇게 세금도 다 내고 아이템들도 사주고 있습니다. 현재 캡틴 먼메리카의 레벨은 이백칠십사 레벨입니다. 현재 전투력 이천칠백삼십삼만을 찍었고요. 아이템은 보조무기 쌍레전드리 두 줄에 에디 두 줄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엠블렘은 유니크에 유니크 정도 이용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의 지르는 거는 나중에 레전더리 잠재 부여 주문서를 얻게 되면은 그때 두 줄 정도 띄우고 나 먼 후에 뭐 미트라를 끼게 된다면 미트라를 끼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요. 귀걸이도 하나 장만을 했습니다.
나머지는 기본템이고요. 그 다음에 불비마의 가치가 너무 높아서 육육육의 에디 공십 미카엘라의 새안경을 이용해서 일단 만들어 놨고요. 다음은 십오 퍼센트를 토드해서 응축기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메커네이터도 토드를 이용해서 육육육의 에디 공십을 만들어 놨습니다. 분자벨은 예전에 십칠 성 주문서를 이용해서 만들어 놨고요. 성배 있고요. 그 다음에 이벤트링, 이벤트링, 실블링까지 이용해서 구 세트입니다. 그 다음에 폐공작은 세 장 남아있습니다. 앞으로의 이야기는 하드보스 솔풀 정도를 해줄 것 같고요. 월말에 검마 공개 파티를 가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공개 파티로 한번 들어가면서 이야기가 전개될 것 같습니다. 이만 캡틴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
Just to see if I'll put them back. No matter what they try, I'll stay by your side. It's you and I.